우리 요셉이는 막 친구들하고 막 소리 지르고 싸워요? 아니면은 사이좋게 지내요? 사이좋게 지내죠? 친구들하고? 하나님은 사이좋게 지내는 친구들을 사랑해요. 여기 와가지고 형들하고 놀 때도 어떻게 해요? 형, 이거 갖고 같이 칼놀이 해요. 이거 같이 놀아요. 이렇게. 이런 친구들을 하나님은 사랑해요. 노아 할아버지 시대 때는요, 보세요. 맨날 사람들이 모여서 싸우고 욕하고, 여기 봐봐요. 막 소리 지르고 으악! 소리 질러요. 마음에 안 들면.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? 물로 다 청소를 해버리잖아요. 그러나 이 노아 할아버지는 어떤 사람이에요? 착하게 모든 사람들하고 나누어 쓰고 사이좋게 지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착한 할아버지여서 하나님이 이 노아 할아버지와 그의 아들 셈, 함, 야벳과 함께 이렇게 방주를 짓게 하셔가지고 여보요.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물로 다 떠내려갔을 때 이렇게 노아 할아버지와 노아 아내와 그리고 셈, 함, 야벳이 이 안전하게 배에서 살 수 있게 되었던 거예요. 우리 요셉이도 모든 사람하고 사이좋게 지낼 거예요? 사이좋게 지낼 거죠?
네.
그렇죠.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해요. 하나님, 우리 요셉이가 오늘도 성경 말씀을 배웠어요. 우리 요셉이도 이제 학교에 시작하면서 형들과 어울릴 때 화가 나도 소리 지르지 않게 해주시고 형들과 사이좋게 모든 것을 같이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오늘 하루도 피곤하지 않도록 우리 요셉이를 붙잡아 주시고 키가 자람에 지혜가 더하여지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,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우리 요셉이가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